2025년 8월 24일 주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 유튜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바보야, 문제는 부정선거야. 쇼트 1. 불의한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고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일본 이시바 총리는 왜 만찬에 안동소주, 안동찜닭과 미야가세 댐 카레를 내놓는 거죠? 안동댐, 안동댐 머스탄. 나도 안돼. 쇼트 2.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리짜이밍은 등 처먹고 돈 빼서 먹고 돈 사기 처먹던 위안부에 대한 일체 언급 없음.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하겠다 하고 생존 본능에 참 충실하네. 일본 가면 친일파, 미국 가면 친미, 중국은 쎄시 친중. 야, 너 색깔이 뭐냐? 지 살기 위해 나라도 팔아먹을 놈, 몸은 미국을 가고 마음은 중국에 있는 놈. 쇼트 3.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네네인쇄 2 유튜브.
온 세계의 일진이 미국이라서 너무 좋아요. 특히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트럼프가 대통령이라서 더 좋아요. 쇼트 5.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미 국무부 반미 활동 강력한 심사와 추방 대상. 서울경제 8월 22일 헤드라인 뉴스. 최근에 미국 욕하셨네요. 못 들어옵니다. 어쩌나 반미주의자 리짜이밍 지금 하늘에 떠 있는데 미국 땅 백악관 들어갈 수 있습니까? 쇼트 7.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해월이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리짜이밍 너 트럼프와 악수하고 사진 찍으려면 농축산물 시장 완전 개방, 미국 무기 왕창 사온다고 사인해야 될 텐데. 참나, 왜 갔니? 싸다구 맞으려고 간 거야? 죽으려고 약을 쓰는구나. 뭐 관타나모 안 가면 다행이지 뭐. 우리는 좋아. 그림이 아주 좋아. 신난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